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기옷장입니다. 오늘은 네.
오늘은 백오십삼 센티미터의 아담녀의 셋업 스타일, 같은 한 벌로 입는 옷을 어떤 식으로 코디할까에 대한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오늘은 언니하고 저하고 같은 옷을 입었어요. 그냥 기본적인 밴딩으로 된 H라인 스커트예요. 면으로 되어 있고요. 뒷라인은 약간 절개를 주어서 뒷라인이 되게 예뻐 보이네요. H라인 스커트도 위에서부터 그냥 밑으로 떨어지거나 그럴 땐 조금 불편해요. 이건 스판력이 굉장히 좋은 면치마예요. 면과 레이온이 섞기 때문에 보풀 같은 거 일어나거나 또 면, 면의 특유의 늘어짐 같은 것도 좀 방지하죠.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 앞에는 기본 문양, 그리고 밴딩 처리가 이렇게 다른 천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밴딩이 쫀쫀하게 되어 있어요. 언니는 사사이고 저는 칠칠인데 같이 입었어요. 그런데 저는 조금 타이트해요. 원래 제가 H라인 스커트를 잘 안 입어요.
음, 그쵸.
제가 하체가 크기 때문에. 근데 오늘은 잠깐 보여드리려고 저는 입었고요. 사사오 육육까지 입었을 때 너무너무 예쁜 스커트, 예쁜 셋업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언니한테 이게 클 줄 알았어요. 요거 하나만 자켓처럼 입을 수도 있어요.
라그랑, 어,
그리고 위에가 이렇게 펑퍼짐하고 했을 때는 부츠컷 하나 입고 조거 팬츠 입고도 너무 예쁘게 소화시킬 수가 있죠.
그치요.
그리고 앞에는 그냥 이렇게 쭉 늘어지는 티인데 이 티가 앞에는 짧고 뒤에는 살짝 길어요. 근데 여기 고무줄로 되어 있대요. 그래서 사이즈가 너무나 크다고 느꼈을 때는 앞에서 밴딩 처리를 살짝 줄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죠.
음,
위에도 주머니가 되어 있어요.
네.
위에도 주머니가 되어 있어가지고 다른 옷과 요렇게 한 벌을 샀을 때 이 한 벌이 또 다른 옷과 또 어울릴 수 있는가를 생각을 하셔가지고 한 벌로만 입을 게 아니라 요거는 또 다른 것과 레이어드 시키면 너무너무 좋겠죠.
음,
자, 요렇게 입었는데 밑에를 저희는 하이탑 운동화를 신어도 되고요. 포인트 되는 부츠를 하나 신어도 옷차림이 너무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백오십삼 센티미터의 아담녀가 충분히 입으실 수가 있고요.
그치요.
배가 좀 통통하게 나와도 이런, 이런 디자인, 배를 가릴 수 있는 이런 디자인 아주 좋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어, 봄에는 이런 자켓이나 가디건을 하나도 입어도 되는데 이런 레자 자켓은 색깔이 이걸 뭐라 그래야 되지?
음, 팥죽색?
어, 팥죽색 같은 색깔이어가지고 색감이 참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음,
그래서 요렇게 하이넥 디자인이에요.
네.
그전엔 라운드인데 라운드가 약간 하이넥 조금 올라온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입고 나가니까 봄철 외출복, 봄철 나들이복으로 너무너무 손색이 없는 옷이랍니다. 뒤에도 이렇게 절개가 있어서 어, 짧은 신발을 신는 것보다 하이탑이나 부츠를 신었을 때 이 베이지 톤과 카멜색이 어우러져 가지고 되게 세련된 듯한 느낌을 주는 그런 셋업 스타일입니다. 자, 요렇게 입어봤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하나만 입으면 또 너무 아깝잖아요. 또 한번 활용 한번 해볼게요. 코트 하나 또 걸치니까 정말 멋진 외출복이 되네요. 요것도 저도 입었어요. 제가 입었을 때는 좀 기장감이 짧았죠. 근데 요거는 사이즈가 하나예요.
음.
하나인데 더 언니가 입으니까 더 멋스러운 것 같아. 내가 입었을 때 나는 좀 짱뚱했거든.
음.
근데 제가 입었을 때보다 아담녀도 이게 맞나요 했었는데 충분히 아담하신 분들도 이런 차이나 코트 같은 경우는 멋스럽게 연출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뒤를 돌아봐도 요렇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것 때문에 밑에다가 긴 치마, 롱 원피스를 입어도 괜찮고요. 자, 이렇게 외출복으로 한번 입어봤답니다. 직장을 출근할 때도 이렇게 H라인 스커트는 활용도가 좋은 스커트잖아요. 그리고 이거 면이에요.
<laughs> 네.
면이기 때문에 또 편하답니다. 근데 이게 면과 레이온이 섞여가지고 그렇게 구김이 가지 않아요. 우리 이번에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후드티 하나 딱 입으니까 캐주얼한 옷으로 변화됐어요.
네.
그리고 가방 하나, 언니는 굉장히 큰 가방을 좋아해서 이건 언니 소장용 가방입니다. 언니 가방을 들고 출근하더라도 너무 멋진 옷이 되겠죠? 자, 후드티에다가 또 레자 자켓 입었어요. 레자 자켓 입고 치마 입으니까 이것도 또한 멋진 옷이 되었어요.
네, 찐. <laughs>
그러면은 지금 저희 자켓은 몇 개 없죠. 자켓은 레자 자켓 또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런 체크 코트 하나 입으시면 되고, 거기다가 변화를 줄 수 있는 게 후드티예요. 계속 옷은 이 옷의 쓰임새를 알아가지고 계속 뽕 빼도록 활용해서 입는 게 옷 입기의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요렇게 입어봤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아까 입었던 체크 코트도 한번 입어볼까요? 자, 이번에는 스커트, 후드티는 그대로 놔뒀어요. 그리고 자켓만 갈아입었네요.
네.
네, 그냥 롱코트 입으셔도 되고 또 짧은 자켓 입어도 되고, 옷의 중심은 무엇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이 어떤 건가를 한번 조-, 생각을 해보세요.
음.
제가 왜 옷은 계속 색감 색감 하냐면은 정말 색감이에요. 색감놀이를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저희가 연예인 아니고 탤런트 아니잖아요. 예.
맞아요. 예.
옷이 그렇게 많이 소유할 만큼 유행을 민감하게 따라갈 건 아니잖아요. 내가 입었던 옷과 같이 어, 아무렇게나 내가 출근을 해야겠을 때 그냥 꺼내 입었던 옷이 맞아야 되고, 내가 친구를 만나러 가는데 그냥 이런 거에다 후드티 하나 입고 운동화 신으면 되는 게 편안한 옷이고, 옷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거예요.
음음.
그래서 옷을 구입을 하실 때는 반드시 내 옷과 같이 연관되는 옷들을 고르셔야 돼요.
네.
포근포근포근한 가디건 하나 걸치니까 이것도 멋진 외출복으로 변화가 됐어요.
자, 이렇게 들고 봄철에 나가면 상큼하잖아요. <laughs> 네.
상큼해요?
네, 상큼해요.
<laughs> 네.
그리고 신발만 저희가 하이탑 운동화 같은 걸 바꿔주면 또 분위기는 달라져요.
또 본 게 바뀌어지겠죠. 네.
플랫 슈즈를 신으면 또 분위기가 달라져요. 여기다가 정장 힐을 신으면 또 분위기는 달라져요.
음.
자, 요렇게 입고 추운 날은 자, 요렇게 입으셔도 되잖아요. 옷은 기존에 있던 옷에다가 그 다음에 또 하나를 얹혀주고 그 옷이 이쁘면 또 하나를 얹혀주세요. 그렇게 하면은 옷 입기는 끝난답니다. 이렇게 뒤에가 찰랑찰랑. 그런데 캐주얼한 것은 요 모자. 이 모자가 하나가 나오면 전 참 좋아요.
예.
모자 하나 나오면 이 느낌 같은 게 되게 부드러워지거든요. 자, 요렇게 입어봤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입어볼까요? 어, 셋업 스타일의 상의는 이렇게 린넨 바지하고 어울릴 수가 있잖아요.
그쵸.
어, 요렇게 배기 바지하고 입으셔도 되고 청바지하고도 입어도 이쁠 것 같아요.
어. 어, 맞아요.
청바지하고도 입으셔도 이쁘잖아요. 그러면은 꼭 한 벌로 입을 게 아니라 한 벌을 샀는데 그 한 벌을 바지, 또 스커트는 스커트대로, 상의는 상의대로 다 어울릴 수 있는 디자인을 사는 게 저희들한테는 좋아요. 옷을 계속 활용을 해야 되잖아요. 자, 이렇게 어, 이게 언니 무슨 올리브 그린색, 이거 카키, 연카키인데 참 색깔이 이쁘네요.
맞아요. 예, 고와요.
어, 예뻐요. 어, 이 카키색하고 그냥 티 하나 입으니까 이렇게 입고서 이렇게 입으니까 어때요?
음.
그냥 나갈 수가 있잖아요.
있잖아요. 맞아요.
어, 그냥 색깔을 맞출 때 요렇게 한번 입어봤어요. 봄철에 느낌이 괜찮고 또 추우면 스카프만 돌돌 매면 되잖아요.
스커트를 하나 돌려 말면 되니까.
그래서 요렇게 한, 한 벌로 된 옷을 이렇게 저렇게 또 활용을 해봤답니다. 린넨 바지는 이런 쉬폰 브라우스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어, 쉬폰 브라우스는 구김도 가지 않고 편하고 약간 봄철에는 도트 무늬의 쉬폰 블라우스가 이것 또한 유행을 안 타더라고요. 레이스가 위에 프릴이 살짝 달려있고요. 이건 아담녀를 위한 육육까지를 추천을 드려요. 가슴이 조금 크시더라도 여기 앞에 프릴이 살짝 가려주고요. 봄철에는 프릴이 한두 개 들어가 있더라도 느낌이 괜찮잖아요.
그쵸.
그리고 그냥 가디건 하나 걸치면은 가디건이 모헤어랄지 울이 들어있는 가디건은 면하고 면하고 입으면 불편해요.
음. 음.
들어갈 때.
음.
그런데 봄철에 이런 쉬폰 브라우스하고 티를 좀 폴리가 들어온 걸 입으면 입기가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가디건 하나 입고 그냥 카키색 바지 하나 입었어요.
맞아.
신발은 포인트 주는 카멜색을 신으니까 이것도 봄철 느낌이 물씬 풍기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리고 저희가 잘하는 거 있잖아요. 재미없으면 걸치면 되죠.
걸치는 데다.
네.
네.
자, 이렇게 걸쳐보면 되죠. 브라우스도 어, 안 입는 브라우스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거는 그 브라우스하고 색깔을 맞춰서 가디건 같은 거 그냥 걸치면 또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 돼요. 가끔씩 멋내는 용도가 가디건 활용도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주 예뻐요. 그 다음에 우리 스커트 여기다 또 입으면 되게 괜찮겠네요.
이런 일자핏 그 H라인의 스커트는 정말 활용도가 좋아요.
그러게요.
어, 활용도 너무 좋죠.
네.
사실 언니가 이거 처음으로 입어본 브라우스, 그리고 저희도, 저도 개인적으로 브라우스를 그렇게 많이 선호하진 않거든요.
플러스.
근데 얘는 원단이 너무너무 보들보들하고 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이런 브라우스 같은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좀 입어야지 될 것 같아요.
예, 예.
네.
육십육은 좀 타잇, 육십육은 마른 육십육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건 아담녀를 위해서 가져왔어요.
맞아. 네.
저도 입어봤더니 저는 여기 부분이 언니 타이트하더라고.
음.
이게 쉬폰이라서 스판력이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 요런 거는 아담하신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해요. 색감도 참 예쁘거든요. 요렇게 입어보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자켓 하나 걸쳐볼까요? 이 치마를 지금 열 개, 스무 개 이상으로 뽕 뺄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요런 단순한 디자인 그리고 편안한 디자인은 옷을 코디하기가 너무너무 쉽거든.
맞아.
자, 이렇게 위에다가 브라우스 입고 자켓은 계속 입었네요.
네.
지난번에도 입고 지지난번에도 입고 자켓은 하나만, 가디건 하나, 또 그 다음에 롱코트 하나만 있으면 이걸로 뽕 빼는 거예요.
<laughs> 음.
자, 여기다가 또 롱코트 한번 입어봤어요. 아이보리 톤이 환하게 이, 이 체크 가라와 그 다음에 여기 브라운이 들어있기 때문에 요거하고 또 어울리는 거예요.
요거를. 음.
이렇게 입으니까 또 외출복이다. 직장 다닐 때도 아무런 손색이 없는 옷이잖아요. 스커트는 지금 계속 하나였어요.
네.
계속 한번 활용해서 한번 입어볼게요. 네. 그 다음에 출근을 했을 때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여기다가 조끼 하나 입어도 되겠죠. 어머, 언니 느낌 괜찮다?
음.
저는 요게 아담녀한테는 좀 크지 않을까 했었는데 저희 언니가 키가 백오십삼이에요. 백오십.
키도 아니에요. <laughs>
<laughs> 자, 이 조끼는 활용도가 참 좋은 게 프릴 브라우스 입으면은 또 프릴이 보이네요.
어, 네.
단정한 와이셔츠 카라를 입으시면 단정하게 보이고 있고요. 아, 소매도 살랑살랑 살이 살짝 보이게, 예, 살짝 보이게.
살짝 보여, 이제. 어.
지금 키가 아담하신 분들이 나왔을 때는 뒷라인이 요렇게까지 떨어지네. 그런데 요거는 뒷부분이 절개가 있기 때문에 굳이 이게 길다라는 느낌을 받진 않네요.
아, 그래요?
예, 길다라는 느낌 받지 않고, 잠깐만요.
네.
요거를 입을 때 플레어 플리츠 팬츠 같은 거 입었을 때는 같이 벙버짐 할 것 같아.
아.
그런데 요런 식으로 위에가 펑퍼짐 하니까 H라인 스커트하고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 청바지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어, 핏이 딱 달라붙는 면바지하고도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아담녀도 아담녀 사이즈도 요런 느낌이 나네요.
음.
그 다음에 요 상태에서 또 코트 입으셔도 되잖아요. 그냥 옷은 입었던 옷에다가 또 한번 껴입고 벗고 아니면 벗으시면 됩니다.
음.
아니면 말고. 자, 요렇게 입어봤답니다.
아이보리의 기본 톤의 H라인 스커트는 이렇게 아무 옷들과도 어울려요. 요거는 프릴이 달린 베이지색 블라우스예요. 블라우스의 H라인 스커트는 너무너무 예쁘게 어울리죠? 단정하고 봄 느낌이 물씬 풍기는 색깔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활용하는 게 벨트예요. 자, 이번에는 벨트를 여기다가 검정색을 해도 되지만요, 카멜색의 벨트를 했어요. 벨트 활용 하나가 밋밋한 색깔의 활력을 빵빵 불어넣어 준답니다. 그리고 추우면 요렇게 가디건 하나만 묶어버리세요. 꼭 가디건을 입으려고 하지 말고 가디건을 이렇게 묶으면은 추위도 막고 또 멋은 멋대로 느낄 수가 있, 있답니다. 버리려고 하는 가디건 이렇게 그냥 묶고 나가보세요. 그러면은 봄의 멋쟁이로 거듭날 수가 있답니다. 요것도 린넨 바지예요. 린넨 통 넓은 바지인데 거기다가 정장 구두를 신으니까 이것도 외출복이 되네요. 그냥 프릴 블라우스는 이렇게 바지랑 활용을 하면 돼요. 그리고 굉장히 긴 린넨 코트를 제가 언니한테 입지 말라고 했더니 언니는 이런 걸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봤어요. 어, 린넨 코트 휘날리면서 가니까 봄의 느낌이 물씬 풍겨나고요. 뒷라인은 땅에 끄셔요. 땅에 끄실 때 이런 거 활용할 때도 벨트로 활용을 하시면 되거든요. 굉장히 어, 굉장히 긴 린넨 원피스 겸 코트예요.
자연스러운 느낌.
약간 하이넥으로 되어 있는 건데 이런 것들도 부드럽죠. 근데 이 속에 있는 바지가 검정이 아니고 네이비예요.
네.
여름에 반팔티 같은 거 입고 쫙 풀러도 되게 멋스럽죠. 그러니까 옷은 어떤 이거를 꽉 염여하겠다는 격식보다 그냥 언니는 그냥 자연스럽게 입었어요.
네.
네, 오늘은요 이렇게 린넨과 셋업으로 된 옷을 하나 샀을 때 그 옷을 그 옷 하나로만 입지 마시고 이것저것으로 입어보는 옷놀이 한번 해봤어요. 어떠셨어요?
너무 좋았어요.
어, 언니는 항상 좋아요.
네, 저 즐거워요.
<laughs> 즐거워요.
<laughs> 이날만 기다려요.
사진 찍을 때 어, 정말 재밌게 찍었고요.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오늘도 이야기 옷장에 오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